어.
어.
Fast Trip or invoice. 아니다.
아직 아니야?
광안대교는 저 부에나섬 이후에부터잖아.
아, 그치.
어,
그러네. 근데 구름이 멋있어.
멋있어.
응. 아, 저쪽에서 올 때는 여기 바다가 있는지를 잘 몰랐는데, 일로 오니까는 되게 예쁘네.
응, 응.
이야, 다리 건넌다.
에르바 부에나 아일랜드. 절로 나가는 거, 그거, 에르바 부에나 아일랜드.
어,
어?
응?
아, 터널, 잠깐 터널.
이게 다리 위에 있는 터널인 거야? 오, 그런가 보다, 그치?
희한하네. 참 힘들게 만들어놨다.
<laughs> 다리가 워낙 길어서 그런가 봐.
여기는 베이브릿지를 지나갑니다.
우와,
여기 일방 통행이라서 오클랜드에서 샌프란시스코 시내로 들어올 때만 위로고, 샌프란시스코 시내에서 밖으로 나갈 때는 아래층으로 갑니다.
2마일 앞에서 우측 출구로 진출하세요.
네.
왜 이렇게 어둡게 찍히지, 근데? 역광이라 그런가? 와, 진짜 길긴 길다, 다리가.
기둥이 3개인 건가? 2개 아니었나?
요 큰 거?
3개였나? 지금 2개 지났잖아.
응.
어?
아, 섬 전에 두 개, 섬 후에 하나?
3개가, 어, 그런가?
확실히 이 샌프란 근처로 오니까 구름이 더 많아졌어.
어, 어, 구름이 많아져.
아, 저 멀리 금문교가 있는데 영상에는 잘 안 담길 것 같아.
어, 어, 저 코이타워 보이고,
저 구름 밑에 지금 금문교 머리 꼭대기가 조금 보이는데 영상에는 잘 안 나오네.
트랜스 아메리카도 보이고.
아직도 끝나지 않은 다리.
진짜 길다.
진짜 길어. 이거 만드는데 얼마나 걸렸을까? 궁금하다.
그러게.
나중에 알려주세요.
네.
4분의 1마일 앞에서 우측 출구로 진출하세요.
다리가 이제 거의 다